요셉의 작고 낡은 오버코트가. 요셉의 작고 낡은 오버코트가. 요셉에겐 오래돼, 오래 입어 작고 누덕누덕 천으로 기운 오버코트가 한 벌 있어요. 그래서 오버코트로 재킷을 만들었지요. 그리고는 북적북적한 시장에 갔어요. 요셉에겐 오래 입어 작고 너덜너덜 헤어진 재킷이 한 벌 있어요. 그래서 재킷으로 조끼를 만들었지요. 그리고는 조카의 결혼식에서 쿵또르락 신나게 춤을 췄어요. 요셉에겐 오래 입어 작고 옷단이 한 올 두 올 풀리는 조끼가 한 벌 있어요. 그래서 조끼로 목도리를 만들었지요. 그리고는 남성 합창단에서 노래를 불렀어요. 오 랄러. 요셉에겐 오래 둘러 뽕뽕 구멍 뚫리고 낡은 목도리가 한 장 있어요. 그래서 목도리로 넥타이를 만들었지요. 그리고는 여동생의 가족을 만나러 갔어요. 오, 안녕? 요셉에겐 오래 매서 끝이 갈기갈기 찢어진 넥타이가 한 장 있어요. 그래서 넥타이로 손수건을 만들었어요. 그리고는 레몬차를 마시면서 브라보! 요셉에겐 오래 사용해 꼬질꼬질해진 손수건이 한 장 있어요. 그래서 손수건으로 단추를 만들었지요. 그리고는 멜빵 바지에 멋진 단추로 사용했어요. 요셉에겐 멜빵 바지 단추가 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땡땡우르르르 단추를 잃어버렸어요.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없게 되자 요셉은 오버코트가 단추가 된 이야기를 그림책으로 만들었지요. 이것 봐, 이젠 아무것도 없지만 이렇게 또 만들고 있잖아. 바로 이 그림책을 말이야. 끝!